자, 30도는 저음, 60도는 중음, 90도는 고음. 자, 저음은 지금 대화톤, 60도는 우리가 정치 연설을 할 때 연설톤, 90도는 구령을 붙일 때. 자, 그럼 저를 따라서 복창하고 마지막에 15초 웃는 거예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를 위하여 땀을 흘리고 시작.
나를 위하여 땀을 흘리고,
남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고,
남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고,
세상을 위하여 피를 흘리자.
세상을 위하여 피를 흘리자.
네, 이렇게 하세요. 네, 배가 아파야 돼. 자, 배도 아프고 좀 허리도 아프고. 자, 이마에 땀이 좀 나요, 땀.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자, 또 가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저를 따라하고 또 한 번씩 복창하면서 돌아갈 거예요. 자, 저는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합니다. 시작.
저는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우리가 진정으로 할 수 있다고 믿으면
반드시 이루어지고야 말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고야 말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어떻게 하는지 이제 지금 보셨어요. 자, 한 분이 선창을 하면은 복창하고 마지막에 15초 웃는 겁니다. 우리 선생님부터 이제 지금 이제 선창을 합니다. 자, 36, 60. 자, 시작.
용기의 상징을 피요. 이게 뭐야?
자, 같이, 자, 같이 시작.
용기의 상징은 피요. 정성의 상징은 눈물이요.
정성의 상징은 눈물이요.
노력의 상징은 땀이라고 했습니다.
노력의 상징은 땀이라고 했습니다. 네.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 좋아요. 자, 두 번째로 선생님. 자, 갑니다. 자, 시작. 자, 시작. 자, 저음 중음 공부 해주시면 돼요. 자, 시작.
운이 나쁜 아니 운이 나빠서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
운이 나빠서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
능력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
능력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
성격 때문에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 여러분,
성격 때문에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 네, 자,
아니.
아, 발을 구르지 맙시다. 발 구르면 손 빼보십니다. 자, 오케이. 자, 시작. 예.
웬일인가 했네. 비록 힘이 없다 해도 희망만은 잃지 맙시다.
비록 힘이 없다 해도 희망만은
잃지 맙시다. 비록 실패했다 해도 자신만은 잃지 맙시다.
비록 실패했다 해도 자신만은 잃지 맙시다.
비록 패배했다 해도 용기만은 잃지 맙시다.
비록 패배했다 해도 용기만은 잃지 맙시다. 네, 오케이. 발은 구르지 말고 손 빼고 먼저 좋습니다. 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음성을 개발해야 하고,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음성을 개발해야 하고,
성격을 바꾸기 위해서는 습관을 바꿔야 하며,
성격을 바꾸기 위해서는 습관을 바꿔야 하며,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리더십을 길러야 합니다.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리더십을 길러야 합니다.
아무리, 자, 시작.
아무리 아름다운 미모와 능력이 있더라도,
아무리 아름다운 미모와 능력이 있더라도
다듬지 아니하고 개발하지 아니하면,
다듬지 아니하고 개발하지 아니하면
가치가 떨어지고 능력이 사장됩니다. 여러분,
가치가 떨어지고 능력이 사장됩니다. 여러분. 네. 자, 이번에 저를 따라 4단계 한번 해보고 네 분 더 하도록 할게요. 4단계는 목소리를 4등분 하는 거예요. 30, 50, 75, 100. 저음, 중저음, 중고음, 고음. 이렇게 저음에 쭉 4단계 올라가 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도해야 합니다. 시작.
일단 시도해야 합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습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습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 선생님. 자, 하세요. 그 다음, 눈에서 지면.
눈에서 지면 생각에서 지고,
눈에서 지면 생각에서 지고,
생각에서 지면 말에서 지고,
생각에서 지면 말에서 지고,
말에서 지면 행동에서 지고,
말에서 지면 행동에서 지고,
행동에서 지면 인생에서 지게 된다. 여러분!
행동에서 지면 인생에서 지게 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자, 고난이 오면 시작.
고난이 오면 기꺼이 맞이합시다.
고난이 오면 기꺼이 맞이합시다.
고난은 나를 참된 인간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고난은 나를 참된 인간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역경이 오면 힘차게 맞이합시다.
역경이 오면 힘차게 맞이합시다.
역경은 나를 성공의 길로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역경은 나를 성공의 길로 이끌어주기 때문이다.
네, 좋아요. 그 다음 우리 선생님, 예, 옵니다. 하나 하면 시작.
하나 하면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하나 하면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둘 하면 신념이 생겨납니다.
둘 하면 신념이 생겨납니다.
셋 하면 용기가 솟아오릅니다.
셋 하면 용기가 솟아오릅니다.
넷 하면 배짱이 넘쳐납니다. 여러분!
넷 하면 배짱이 넘쳐납니다. 여러분!
<laughs> 자, 우리 문조영 강사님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자, 시작.
성공을 위해서는 원대한 목표가 있어야 하고,
성공을 위해서는 원대한 목표가 있어야 하고,
잠깐만요. 예.
성공을 위해서는 끝없는 신념이 있어야 하고,
성공을 위해서는 끝없는 신념이 있어야 하고,
성공을 위해서는 불굴의 용기가 있어야 하며,
성공을 위해서는 불굴의 용기가 있어야 하며,
성공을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공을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쭉 해보니까 우리 수명이 한 달 이상 길어진 것 같죠?
네.
자, 평소에 이제 이렇게 웃어야 되는, 웃을 그런 기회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웃을 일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웃어주면 참 좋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능하면 좀 모여서 웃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이건 뭐냐면 이제 자기 암시라고 하는 건데, 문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문장입니다. 요걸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이거는 작은 소리가 아니에요. 자, 큰 소리로 동그라미에 자기 이름을 넣는 겁니다. 동문아, 동문아. 자, 그래서 제가 <laughs> 자, 동문아 넌 멋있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넌 멋져 번갈아 가는 거예요. 자, 번갈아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동문아 넌 멋있어.
넌 멋져.
넌 멋있는 사람이야.
넌 VIP야.
동문 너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 한 번밖에 살지 못하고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한 사람이야.
너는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돼.
이대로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를 필요로 하고 있어.
정동문 넌 없어서는 안 돼.
동문아, 넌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넌 참 멋진 사람이야.
만약 내가 나의 문제를 고치지 못하면 실패와 좌절, 고통과 멸시로 남의 종노릇밖에 못한다.
나에게 무한한 능력이 있어.
이제부터 그 능력을 찾아 쓰고 개발해야 돼.
지금까지는 그 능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야.
그래서 못한 거야.
두고 봐라.
난 어떤 고난과 역경이 닥쳐도 이겨내고야 말 테니까.
나는 이대로 꺾이지 않는다.
나는 절대로 이대로는 물러서지 않는다.
나를 무시하는 족속들아, 내 기어코 일어서리라.
내 기어코 성공하고 만다.
그래서 나의 성공한 모습을 당당히 보여주리라.
다른 사람이 다 못해도 난 해내고야 만다.
과거의 실패는 실수로 돌리라.
다 지나갔다.
앞으로 잘하면 된다.
후회는 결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지 않는다.
나는 앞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말만 한다.
행복에 대해서, 번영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성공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만 말한다.
아, 멋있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신념의 사나이 정동문은 정말로 훌륭하구나.
나는 모든 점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나에게는 열의가 있고 배짱이 있고 신념이 있다.
나는 잘생기고 멋있는 사나이다.
나는 점점 모든 사람을 좋아하게 되고 그들 또한 나를 좋아하게 된다.
좋은 하루, 신나는 하루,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될 것이다.
매일매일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점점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에게 관심을 갖는 말이 술술 논다.
나는 점점 상대에게 호감을 갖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나는 점점 상대를 인정하는 말이 술술 논다.
나는 점점 상대를 칭찬하는 말이 술술 나온다.
내가 먼저 상대에게 관심을 갖고, 내가 먼저 상대를 칭찬하고, 내가 먼저 웃고, 내가 먼저 접근하고, 내가 먼저 찾아가고, 내가 먼저 말을 건넨다.
까짓것 떨리자.
떨리는 김에 실컷 떨리자.
떨리는 게 무엇이 두려우냐.
최악의 경우 기절밖에 더 하겠느냐.
떨리려면 떨리고 불안하려면 불안해라.
나는 오늘부터 나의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내가 나 자신을 훈련시킨다.
부끄러운 장소, 부담이 가는 장소에서 떨리자.
저항이나 조롱을 많이 받는 장소에서 떨리자.
나에게는 신념이 있다.
나에게는 용기가 있다.
나에게는 배짱이 있다.
나에게는 멋짐이야.
나에겐 젊음이 있고 나에겐 배짱이 있다.
운명아, 길을 비켜라.
운명아, 물러서거라.
멋있는 사나이.
멋있는 여성 안병녀가 나가신다.
나는 이제부터 수백 명, 수천 명 앞에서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해낼 거야.
나는 해내고 말 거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두려울 게 무엇이 있냐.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바로 지금이다.
바로 여기다.
바로 나다.
이 세계를 품에 안고 싶은 나의 가슴아.
뜨거운 나의 야망아.
저 성공 있는 미래를 향하여, 저 성공 있는 내일을 향하여 달리자. 잠깐만요.
힘차게 달리자.
아, 힘이 솟아오른다.
온몸 구석구석에서 힘이 솟아오른다.
나는 이 세상에 성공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성공을 보장받고 태어났다.
나는 성공하고 말 테다.
운명은 강자에는 약하고 약자에는 강한 아주 야비한 것.
운명은 지배하는 것.
운명은 개척하는 것.
나는 이제부터 나의 운명을 지배하고 나의 운명을 개척하고 말 테다.
운명아, 길을 비켜라.
운명아, 이제 내 앞에서 무릎 꿇고 용서를 빌라.
여기 멋진 사나이, 불타는 투지와 지칠 줄 모르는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나이.
여기 전투적인 닥치고 지쳐도 뛰어나고 이겨내고야 말 것.
여성.
김주희.
여성 송미자가 나아가신다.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어떤 장소 어떤 사람 앞에 가서라도 나는 자신 있게 당당하게 나의 하고자 하는 말을 하고야 한다.
아, 보인다.
뚜렷이 보인다.
수많은 사람 앞에서 열광하고 박수를 받고 있는 나의 장한 모습이 뚜렷이 보인다.
들린다.
뚜렷이 들린다.
수많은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뚜렷이 들린다.
아, 자신이 넘친다.
온몸에 힘이 솟아오른다.
아, 멋있구나.
정상에 서 있는 동문 너의 모습이 참으로 참으로 멋있구나.
아, 장하다.
마지막.
참으로 장하다.
참으로 멋있다.
미자야,
나는 행복하다.
나는 진짜다.
나는 멋있다.
오늘이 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도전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오늘이 성공할 수 있는 바로 그날이다.
나는 이제 실천하리.
나는 이제 실천하리.
나는 이제 실천하리.
밝아오는 태양을 막을 자는 누구인가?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어쩔 수 없이 시작. <laughs> 자, 지금부터 이제 두 분씩 이거 일어서서 A, B로 나눠서 이제 크게 외치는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 두 분. 자, 두 분 한번 일어서 주세요. 자, 괜찮아요. 마지막입니다. 소리 지르는 마지막입니다. 자, 선생님이 운명아! 그를 비켜라면 선생님이 신념의 여성 누구누구가 나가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웃으면 같이 웃을 거예요. 아셨죠?
네.
자, 준비 시작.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신념의 여성 최씨가 나아가신다.
나는 자신 있다.
할 수 있다고 참으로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할 수 있다. 지금도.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신념의 여성 최혜숙이는 정말로 훌륭하구나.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같이. 오케이, 두 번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자, A, B. 자, 마찬가지로. 자, 지금 시작.
아니, 안 돼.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신념의 사나이.
아, 신념의 여성. 여자 여성.
신념의 여성. 여자니까.
승리승이 나가신다.
이 이름. 아, 두 번째.
여기까지 못 배웠어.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신념의 사나이 여성.
여성.
나는 자신. 참으로 자신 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할 수 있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신념의 사나이 민순이가 정말로 훌륭하구나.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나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같이. 자, 남자는 신념의 사나이고 여자는 신념의 여성이에요. 신념의 여성 누구누구는.
두 번째가 좀.
오케이, 아셨죠? 자, 두 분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로 시작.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신념의 여성 송미자가 나가신다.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할 수 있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신념의 여성 송미자는 정말로 훌륭하구나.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같이. 네, 오케이, 좋아요. 자, 두 분 일어서 주시고. 자. 자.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신념의 여성 안병예가 나가신다.
나는 자신
참으로 자신 있다.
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할 수 있다.
아, 훌륭하다.
난 더 훌륭하다.
신념의 여성. 신념의 여성 안병예는 정말 훌륭하구나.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자, 자, 이리 오세요. 자, 사장님. 자, 우리 문재인 선생님하고 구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목장님하고.
자, 시작. 두 분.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신념의 사나이 현승이가 나가신다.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할 수 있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신념의 사나이 현승이가 정말로 훌륭하다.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